저는 이재명 대표의 가장 큰 리스크는 사법 리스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요?
왜냐하면 사법 리스크가 어마어마하게 큰 리스크인데 더 큰 리스크가 있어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건 뭐냐면 역설적이게도 민, 야당의 백구십이 석이에요.
음.
생각을 해보세요. 이천이십칠 년 오월에 새로운 대통령 취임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야당에서 민주당에서 대통령이 당선이 돼요. 그 대통령은 어떤 대통령이냐? 백구십이 석을 가진 대통령이에요.
와.
언제까지? 이천이십팔 년 오월까지.
대박이다.
일 년 동안 그 대통령은요, 백구십이 석 가진 대통령이에요.
아무거나 다 해도 되겠다.
그런데 그 대통령이 문재인 같은 사람이 아니고 이재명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오.
이재명 대표는 그 온갖 사법 리스크를 갖다가 다 지고 있으면서 지난 총선에 뭐 했습니까? 비명횡사 싹 시켰잖아요.
예.
그런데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 그런데 그 사람 뒤로 백구십이 석의 개딸들이 모여있다? 명파리들이 모여있다? 이거를 지금 우리 국민들은 실감을 못해요. 근데 앞으로 그런 부분들이 실감이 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국회에서 어떻게 벌어지고 있습니까? 취임한 지 하루밖에 안 된 사람 탄핵하고 그다음 뭐 하면 무조건 특검한다고 하고, 그러면 앞으로 그야말로 이재명이 주인인 명주국이 되는 거예요.
음.
민주당이 아니라 명주당이 됐잖아요. 대한민국이 아니라 대한명국이 된단 말이죠. 이거를 과연 우리 국민들이 용납할 수 있을까? 시, 조, 조금만 이렇게 신경 쓰고 조금만 정신 차리고 보면 소름이 그냥 쫙쫙쫙 끼칠 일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장 큰 역설이 그 오히려 이재명 대표의 가장 큰 리스크가 역설적으로 야, 범야권 백구십이 석이라고 생각을 갖다가 하는데
그러니까 견제받지 않는 권력에 대한 국민들의 심판인 거죠. 음, 두려움인 거죠.
두려움이죠, 두려움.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결국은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 사람들이 깨닫기 시작하면은 그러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지가 철회되고, 철회되기 시작하지 않겠습니까?
음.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사법 리스크가 만에 하나가 아니고요. 만에 구천구백구십구는 유죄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형량이 문제인 거지 유죄는 확실한 거예요.
네.
이거를 갖다가 무죄로 때릴 판사는 그게 뭐 판, 그런 판사가 있을까? 저는 지금 그렇게 생각을 갖다가 하는데 그런 과정에서 그 이재명 대표가 이재명 대표로는 도저히 한동훈을 이길 수 없다라는 그러한 그 상황이 와버리면 이제 한동훈하고 이재명하고 사이에 언젠가는 골든크로스가 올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데 그 차이가 쫙 격차가 벌어져. 그렇게 되면 지금 그렇게 견고해 보이는 이재명에 대한 지지가 당내 입지가 순식간에 한꺼번에 와르르 무너질 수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때를 지금 기다리면서 이렇게 그 뭐 언제 오나 호시탐탐 기다리는 사람들이 여러 명 있지 않을까. 제가 민주당에 있는 뭐 중진 의원이나 누구나 그렇다라고 하면 저는 그때만을 기다리면서 숨을 죽이고 있을 텐데, 그런데 그걸 기다리지 못한 사람이 누구다? 그게 정봉주다.
정봉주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